자, 오늘 플레이할 깨발랄 게임은요, 바로 또 굉장히 재밌는 실험을 하려고 들어온 쉐어의 브레인롯 훔치기. 오늘도 한번 접속을 해봤는데요. 야, 지금 뒤에 보면은 레인보우 라바카 사투르노 사투르니타, 야, 특성 4개 맞아가지고 무려 6 밀리언. 요 친구가 있는 CC 서버에 들어왔습니다. 왼쪽 하단을 보면은 밑에 CC 서버라고 지금 되어 있는데, 이 CC 서버는 개발자님이 초대를 해주신 컨텐츠 크리에이터들, 즉 유튜버들이 들어와서 테스트하는 그런 서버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상점에서 팔고 있는 이 5,000 로벅스짜리 관리자 명령어, 이거랑은 다른 겁니다. 전혀 다른 거예요. 그렇다면 이 CC 서버, 이 테스트 서버에서 어떤 거를 실험할 것이냐? 일단은 이 서버에서 제가 개발자님처럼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모든 특성 이벤트를 다 소환했습니다. 아, 물론 이번에 업데이트 됐던 그 꽃게 특성은 아직 업데이트 반영이 안 돼가지고 여기는 자 소환을 못하는데, 오늘의 메인 실험은 시크릿별로 특성을 다 맞춰가지고 과연 얼만큼 세질 수 있을 것인지, 가장 센 시크릿은 과연 초당 얼마를 벌어올 것인지, 그거를 한번 실험해보려고 하는데, 그 전에 일반 시크릿 100마리를 소환했을 때 과연 골드랑 다이아몬드, 레인보우의 비율이 어떨지 궁금하거든요. 물론 뭐 100마리로 정확하게 알 수는 없긴 하지만 대충 한번 또 얼마큼 나올지 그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오늘의 첫 번째 실험을 위해서 지금 로스 트랄레리토스 친구 100 친구가 나오고 있는데요. 야, 지금 벌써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여덟 친구 나왔는데 골드 뭐 이런 거 안 나오고 있네. 다 일반만 나오고 있고, 타코를 맞은 친구는 1.5 밀리언이 됐어요. 야, 타코. 운석. 운석은 2 밀리언. 운석이 더 좋나 보다, 그치? 오, 퉁퉁을 맞은 거는 2.5 밀리언. 오, 퉁퉁이 더 좋고, 타코랑 운석을 맞았더니 3 밀리언이 됐고요. 야, 잠깐만. 맨 끝에 가면은, 야, 맨 끝에 가면은 드디어 드디어 골드 한 친구들이 나왔고요. 한 친구, 아, 세 친구? 아, 골드 한 번이 나왔고요. 아, 오, 야, 운석 맞아가지고 2.1 밀리언 됐다. 와. 오, 잠시만. 자, 두 번째 골드 친구들. 오, 이 친구들은, 오, 4.6 밀리언이야. 야, 운석이랑 양캐 같이 맞았더니 4.6 밀리언이고, 자, 골드 세 번째 친구들 나왔고요. 드디어 다이아가 나왔습니다. 야, 골드 세 친구 나오니까 다이아도 한 친구 나오고, 이어서 또 골드 친구들 또 나왔어요. 야, 잠깐만. 골드가 은근히 은근히 잘 나온다, 그치? 골드가 은근히 잘 나오고, 그런데 뭐다? 그런데 레인보우는 지금 코빼기도 안 보인다. 제가 레인보우 라바카 사투르노 사투르니타 이 친구 왜 얻기 어려워했는지 아시겠죠, 그쵸? 레인보우가 진짜 안 나오는데, 야, 이 친구들 특성 3개 맞았어요. 와, 5 million, 5 million. 야, 좋아. 아, 근데 왜 가운데 친구만, <laughs> 잠깐만, 가운데 친구만 타코 먹고 가운데 친구만 눈이 빨개지네. 야, 이것도 신기한데. 오, 다이아 또 나왔다. 다이아, 오, 타코 다이아 1.7 million. Nice, 좋았고, 골드도 이어서 또 나와줬고요. 지금까지 다이아가 두 친구, 골드가 다섯 친구인데, 오, 뭐야? 오, 골드 2연속. 야, 골드 2연속 뭐야?
이러면은 잠깐만, 다 골드는 7친구거든요 지금까지. 근데 맨 끝에 있는 친구 자기도 눈 빨개지고 싶고 자기도 타코 위에 올리고 싶은데 그치, 가운데 친구만 이렇게 돼가지고 <laughs> 뭔가 좀 삐진 것 같은 그런 표정. 아, 귀엽네. 귀여운데, 야, 다이아 또 나왔습니다. 우리 냥캣 다이아 3.2 밀리언. 야, 좋았구요. 자, 그리고 또 골드 또 나와줬고. <gasps> 뭐야 이거? 야, 로스 트랄리토스 100친구 소환이 벌써 끝났어요? <laughs> 잠깐만. 야, 이거 레인보우가 안 나왔는데? 야, 100친구를 소환했는데 일반이 89마리가 나오고 골드가 8마리가 나오고 다이아가 3마리가 나왔어요. 레인보우는 안 나왔다. 이 말은 뭐다? 레인보우 시크릿 있으신 분들 진짜 안 나오는 겁니다. 진짜 축하드려요. 와, 부럽다. 와, 근데 왼쪽 상단에 시크릿 소환됐다는 문구가 가득 찼습니다. 와, 아니 잠시만, 공식 서버에서도 이렇게 운 좋았으면 좋겠다. 그치? 잠깐만, 근데 이거 질문을 좀 많이 주셨는데 여기 테스트 서버에서 발생된 이런 시크릿들은 공식 서버에 못 가져갑니다. 여기는 단순히 테스트, 실험 같은 거 이런 것만 할 수 있는 서버여가지고 공식 서버랑은 전혀 상관이 없다는 점. 자, 이어서 두 번째 실험을 또 한번 해볼 건데, 지난 영상에서 특성 이벤트가 발생됐을 때 이렇게 중간에 brainrot을 가져가다 보면은 폭죽 특성은 중간에 가져가면서도 맞을 수 있다, 이걸 보여드렸는데, 근데 다른 운석이나 타코, 뭐 냥캐, 퉁퉁 이런 특성들은 중간에 가져가면서 맞을 수 있을 것인지 그게 궁금하더라고요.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. 자, 이 실험을 도와주기 위해서 우리 그라이프스 메두시 요 친구가 나왔는데요. 아마 제가 알기로는 운석은 이 레드카펫의 요 부분까지는 그래도 맞지 않나 싶은데, 운석이 맞나요? 운석이 맞나요? 운석? 야, 역시 쉐어 똥손이어가지고 안 맞고, 오, 안 맞고요. 타코는 그래도 여기까지 맞을 텐데 아마. 타코도 안 맞고요. 아이고 아이고. 어쨌든 잠깐만, 부계정이 이쯤에 있기 때문에 자, 부계정이 데리고 갑니다 이제. 오케이, 부계정을 이용해서 데리고 갔고, 가다가 폭죽은 맞을 수 있는데, 다시 여기서 제기지 본계정 계지로 데리고 가고요. 자, 여기서 운석을 맞을 수 있을 것인지. 자, 과연 운석이 레드카펫 중앙에서, 오! 아, 폭죽 맞았어. 폭죽 맞았는데 다른 거를 맞을 수 있을 것인지. 아, 다른 거 맞지 않습니다. 괜찮습니다. 괜찮아요. 또 하면 되거든요. 이걸 계속 반복을 해가지고 맞을 때까지. 자, 운석 타코, 운석 타코. <laughs> 안 맞는데 잠깐만. 아, 이번에도 안 맞았고. 이게 될까 진짜로? 이게 될까? 어? 아, 예, 예. 폭죽은 엄청나게 많이 맞아. 아, 운석 안 맞았어. <laughs> 와, 폭죽은 진짜 잘 맞는데? 특성 중에 제가 볼 때 제일, 오! 아, 나 맞는 줄 알았네. <laughs> 잠깐만. 아, 특성 중에 제가 볼 때 제일 잘 맞는 게 폭죽이에요. 폭죽은 맞추기가 쉬워. 봐봐. 엄청나게 많이 맞잖아. 그치? 폭죽은 그냥 맞췄다가 보면 돼. 오케이, 와가지고 다시 또 데리고 가고. 제발 운석이나 타코, 제발 운석이나 타코, 어떻게 좀 안 될까요? 제발 운석이나 타코, 타코, 타코. 아하, 이게 또 안 되네. 이게 또 안 돼. 이러면 돈이 굉장히 많이 늘어날 텐데, 이거 데리고 가려면은. 야, 돈이 없어서 안 됐어. 야, <laughs> 잠깐만, 부계정 돈이 없어서 못 데리고 와.
이거 좀 뭔가 좀 비효율적인데. <laughs> 아, 돈이 많이 드는구나. 일단 이게 다른 사람이 데리고 가는 이런 brainrot들을 뺏어서 데리고 가려고 하다 보면은 자꾸 돈이 늘어나거든요. 그래가지고 돈이 없어서 지금 실패를 했다. 조금 더 저렴한 친구로 해야겠는데 그러면은. 그렇습니다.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라바카 사투르노 사투르니타. 이 친구는 뭐 50 밀리언 정도로 시작하기 때문에 좀 상대적으로 저렴하니까. 뭐 폭죽이지. 아, 폭죽은 괜찮아. 야, 나 설마 너 섭섭할 뻔했다, 그치? 혼자 운석 맞고 타코 맞을까봐 섭섭할 뻔했어 이거. 오케이, 여기까지 올 동안 운석이랑 타코 안 맞았고, 여기서 본계정이 데려가면은 일로 쭉 가겠죠, 그쵸? 가는 길에 레드카펫을 좀 벗어날 것 같기 때문에 가는 길에는 안 맞을 것 같은데, 과연 운석을 맞을 것인지. 운석을 타코라. 아, 또 폭죽. 자, 운석, 운석, 타코, 타코, 타코. 아, 아무것도 안 맞았고. 잠깐만, 이거 돈이 얼마 됐지? 이거 원래 50 밀리언인데 살려면은, 와, 100 밀리언. 야야야, 두 배, 두 배 됐어, 두 배. <laughs> 100 밀리언. 야, 그러면서 이번에는 아, 또 폭죽이야. 자꾸 헷갈리잖아. <laughs> 너무 헷갈리는데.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해보겠습니다. 포기하지 않고 해볼게요. 퉁퉁이라도 됐으면 좋겠는데? 운석? 타코? 아, 야, <laughs> 이번에도 안 됐고. 다시, 다시, 다시. 자, 갑니다. 이번에 150 밀리언, 3배, 3배 됐어요, 지금. 3배 됐는데, 아, 이번에도 안 됐고. 할 수 있어 라바카, 넌 오, 아이고, 앞에 있는 친구가 타코 맞았어요. 앞에 있는 친구가. <laughs> 아, 하필 앞에 있는 친구가 맞았는데. 근데 이게 퉁퉁도 안 되는 거 보면은 뭐, 아, 또 폭죽이고. 계속 해보고 있긴 하고 있습니다. 계속 해보고 있긴 한데, 아, 냥캣 또 지금 바로 앞에 친구가 맞았고요. 그쵸? 자, 굉장히 어렵다는 거. 와, 되나? 이번엔 되나? 이번엔 되나? 아, 이번에도 안 됐고. 야, 잠시만. 아, 잠시만. 이번에도 돈이 없어가지고. 야, 이번에 돈 <laughs> 부캐 이번에도 돈이 없어가지고 결국 또 못했다는 거. 안되겠다. 이거 진짜 저렴한 친구들. 카카카 카푸치노 아사시노 요 친구들 거 해볼게요. 요 친구는 뭐 돈이 늘어나도 엄청나게 늘어나진 않을 거니까. 카푸치노 보여줘, 카푸치노 보여줘. 와, 폭죽은 진짜 잘 맞아요. 폭죽은 잘 맞는데 문제는 다른 특성들이다. 다른 특성들이 지금 전혀 안 맞고 있다. 근데 사실 공개 서버에서 좋은 시크릿 나왔을 때 이런 거 하고 있을 여유가 없을 것 같은데. <laughs> 그치? 이거 하다가 놓칠 수도 있기 때문에 다른 시크릿 나오는 것들을, 예, 제가 얼마 전에 놓쳤죠, 그쵸? 제가 얼마 전에 시크릿 럭키블럭 그거 놓쳤기 때문에 카푸치노 아사시노 안 맞으면 넘어오지마, 안 맞으면 넘어오지마. 와, 너 지금 얼마, 와, 폭죽 맞았다. 와, 160K. 아니, 16배가 늘었어요 지금 처음 가격에. 16배가 늘 동안 전혀 안 맞고 있다. 자, 제발, 제발. 아야, 아야, 밀지마, 밀지마. 너 뭐야? 너 뭐냐고. 야, 너 일로 와. 왜 나를, 아니, 왜 나를 그러는 거야? 제발 맞아주세요. 제발 맞아주세요. 제발요. 아, 이번에도 실패. 이 친구 지금 얼마입니까? 와, 500K, 500K. <laughs> 야, 10K 친구가 지금 500K가 됐다는 건 내가 지금 50번을 지금 이거 하고 있다는 거야. 그치? 주고받고를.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안 맞는 거면은, 야, 이거는 그냥 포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포기를 할게요. 두 번째 실험이었던 특성 이벤트 도중에 서로 부캐랑 토스를 계속 했을 때 다른 특성들이 묻을 수 있을 것인지, 폭죽 말고 그거는 그냥 포기를 하겠습니다. <laughs> 제 실험에서는 묻지 않았어요. 예, 제 실험에서는 묻지 않았는데, 자, 그리고 다음 실험으로는 가장 센, 가장 돈을 많이 벌어오는 그런 secret brainrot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특성을 잔뜩 묻혀가지고 저는 늘 이 친구를 최강으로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. 예, 맞습니다. 레인보우 라그란데. 아, 레인보우 라그란데를 계속 소환했습니다. 자, 특성을 많이 맞춰가지고 한번 최강을 만들어 볼 텐데, 자, 우리 또, 요 친구 운석 맞았고요. 자, 운석 맞은 김에 타코? 타코? 타카지, 타카지, 타코. 자, 타코 날려주세요. 타코. 아, 타코는 안 묻어버렸고, 그래도 운석 맞으니까 야, 130 밀리언 돼버렸고요. 자, 그 다음에 오, 이 친구 퉁퉁이랑 냥캐 맞았더니 190 밀리언. 이 친구는 운석이랑 냥캐 맞았더니 180 밀리언. 퉁퉁만 맞았을 때는 140 밀리언이고요. 물론 신규 시크릿 가라마라의 마둥둥 맞나 이름? 하여튼 요 친구가 최강이긴 하지만 레인보우 라그란데는 뭔가 좀 낭만이 있달까? 좀 꿈이기 때문에 이 레인보우 라그란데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가라마라의 마둥둥 저 친구를 한번 해볼게요. 야, 근데 나 역시나 특성 3개 이상 맞는 친구를 찾기가 어렵습니다, 여러분들. 레인보우 그란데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3개 이상이 힘들어요. 오, 요 친구는 폭죽이랑 퉁퉁 맞아가지고 190 밀리언. 오, 잠시만, 이 친구가 지금 운석이랑 퉁퉁 맞았기 때문에 가다 보면은 폭죽을 맞을 수 있다. 물론 특성 4개 이상 맞은 친구 찾는 게 제일 좋긴 하지만, 아, 4개는 좀 보기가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, 잠깐만, 요 친구도 2개다. 요 친구도 데리고 가고 가다 보면서 폭죽 맞는 거예요, 친구들. 자, 폭죽 맞을 수 있어요. 폭죽은 쉬워요. 자, 폭죽, 폭죽, 폭. 하늘에서 폭죽이 내려와. 펑펑펑 펑펑펑 펑펑. 야, 펑 아무것도 안 맞았다. 펑. 야, 폭죽. 야, 폭죽 안 맞. 아, 폭죽 안 맞는다 펑. 그럼 이 친구는, 그럼 이 친구는, 그럼 이 친구, 아, 이 친구도 안 맞는다 펑. <laughs> 잠깐만, 이게 무슨 일이다 펑. 에이, 이 친구는 맞겠지, 그치? 에이, 폭죽은 거의 맞는다고 보면 돼. 웬만한 똥손 아니면. 나이스 나이스, 맞았어요. 와, 3개. 야, 이 친구 3개 맞아가지고 지금 220 밀리언 됐거든요. 보니까 레인보우 라그란데 자체가 원래 100 밀리언인데 특성 한 2개 정도 맞으면은 한 150에서 170 되는 것 같고, 3개 맞으면은 한 220 이렇게 되는 것 같네. 와, 그럼 4개, 5개 맞으면 어떨지 궁금한데, 와, 특성 4개는 여러분들 진짜 힘든 겁니다. 전혀 눈을 씻고 찾아봐도 안 보여요. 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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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 친구 3개 맞았다. 잠깐만, 이 남은 게 그럼 폭죽이랑 뭐가 남았지? 폭죽이랑 타코인데, 아, 타코, 폭죽 맞어. <laughs> 오, 야, 잠깐만, 타코. 야, 타코는 안 되잖아, 그치? 타코는 우리 아까 실험했을 때 안 맞는 것 같기 때문에 이거 그냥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, 와, 4개 맞은 친구 드디어 발견했거든요. 와, 270 밀리언. 야, 말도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말도 안 돼요. 와, 내가 꿈에 그리던 이 레인보우 라그란데 특성 4개 맞았더니 270 밀리언. 아, 5개 맞았을 때 어떻게 되는지도 좀 궁금하긴 한데 5개는 제가 지금 본 적이 없기 때문에 하면서. 그런데 말입니다, 여러분들, 제가 지금 명령어 공부를 하면서 특성을 묻힐 수 있는 그런 명령을 알게 됐어요. 그 말은 뭐다? 특성 5개의 시크릿을 볼 수가 있다. 일반 라바카부터 5개 묻으면 어떻게 될지 다 볼게요. 자, 와서 보면은, 와, 아니 근데 이런, <laughs> 야, 특성 5개 맞지? 하나, 둘, 셋, 넷. 아, 맞네, 맞네. 5개 맞고. 야, 5 밀리언. 야, 일반 라바카가 원래 250K인데 5 밀리언이 되는 그런 마법. 야, 멋있습니다. 포스가 상당해요. 5 밀리언이라니. 아, 물론 꽃게 특성이 있었으면은 더 세질 텐데 꽃게 특성은 지금 이 서버에 없기 때문에. 그리고 이어서 바로 골드 라바카 소환을 했거든요. 특성 5개. 이 친구도 5 밀리언. <laughs> 잠깐만요. <laughs> 이 친구도 5 밀리언이네, 그치? 오, 뭐야. 아, 일반이랑 골드가, 아, 이게 특성이 묻었을 때는 그렇게 막 엄청난 차이가 없구나. 아, 이게 특성이 묻으면서 단위가 달라지니까 그런 것 같은데, 지금 특성 안 묻은 일반이랑 골드를 소환했거든요. 이 둘의 차이가 일반은 250K, 골드는 312K. 이 K 단위에서 놀지만 특성이 묻으면서, 그치, 밀리언으로 가기 때문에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 보이는 거죠, 그쵸? 그리고 일반이랑 골드, 레인보우의 계산이랑 특성들이 막 붙었을 때 이 계산, 수식들이, 아, 뭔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그냥 제 느낌적인 느낌인데 이건 너무 어려운 영역이니까 그냥 패스하고, 에이, 그냥 소환해서 확인하면 되지 뭐, 그치? 아, 소환하면 되니까. 자, 그 다음 레인보우 라바카. 요 친구 특성 5개 묻었는데 이 친구는 7.2 밀리언이에요. 7.2 밀리언. 야, 레인보우부터 차이가 나네, 그치? 역시 10배 레인보우에서 그런지 5 million, 5 million, 7.2 million 이 순인데, 잠깐만, 캔디도 한번 봐볼까? 특성 5개 묻은 캔디 라바카, 요 친구를 보면은 5.7 밀리언이네요. 와, 일반이랑 골드, 다이아, 아, 잠깐만, 아, 나 다이아를 안 봤구나. <laughs> 아, 다이아를 안 봤구나. 아, 다이아도 소환하자. 아이고, 미안해요. 특성 5개 묻은 우리 다이아몬드 친구 라바카. 요 친구는 5.1 million. <laughs> 5 밀리언에서 살짝 0.1 늘었네, 그치? 아, 이런 식으로 다이아보다는 캔디가 좋고 캔디보다는, 그렇지, 레인보우가 좋다. 다음은 이제 특성 5개 묻은 로스 트랄레리토스, 요 친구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5개 묻었더니 와, 요 친구 10 밀리언이에요. 10 밀리언. 야, 데코가, 오, <laughs> 근데 멋있다. 무지개도 잘 어울리고, 오, 멋있는데, 그렇다는 말은 골드도 10 밀리언이겠죠, 그쵸? 오, 10.1 밀리언이네. 야, 야, 골드 멋있는데? 그치? 오, 골드 멋있고. 다이아몬드일 때는 그렇다면은 10.2 million. 와, 0.1씩 딱 0.1 million씩 차이가 나네요. <laughs> 야, 이 친구들 뭔가 야, <laughs> 있어 보인다, 그치? 굉장히 있어 보이는 그런 발걸음. 그렇다면 이번에는 레인보우로 해봤더니 14.5 million까지 뛰었어요. 14.5 million. 이 정도면은 일반 우리 라그란데 그 친구보다 좋은 건데 14.5 million이니까 와, 오케이 오케이. 야, 로스트랄레리토스가 이렇게까지 강해질 수 있는 거구나. 근데 물론 현실에서는 그냥 레인보우 로스트랄레리토스 요 친구 보기도 힘들고 특성 5개는 그냥 거의 거의 불가능이라 <laughs> 보면 돼. 그냥 거의 불가능이고. 마지막으로 캔디까지 확인을 해줄게요. 오, 야, 캔디 뭐야? 아니, 캔디 너무 귀여운데요? 자, 와가지고 와, 11.5 million. 야, 오케이 오케이. 11.5 million 확인해버렸고, 이렇게 다 같이 모여있는 거 보니까 <laughs> 아, 너무 귀엽다. 여기 유치원 같다. 그치? 아, 유치원 같은데 여기 앞에 있는 선생님 잘생겼죠, 그쵸? 네, 네, 네. 아, 현타 오는데. <laughs> 자, 그리고 이어서 노멀 일반 그라피우스 메두시 요 친구 특성 5개 묻으면은 얼마인지 볼게요. 원래는 1 million인 친구인데 20 million까지 그냥 뛰어버리네. 와, 대박. 20 million. 그렇다면은 골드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골드 그라피우스 메두시는 20.2 million. 와, 20.2 million이야? 근데 이렇게 보니까 뭔가 골드 친구는 좀 고구마 같은 느낌이야. <laughs> 고구미 아니에요? 고구마 같은데? 그렇다면 우리 다이아몬드 친구는 어떨려나? 우리 다이아몬드 친구는 특성이 5개 붙으면 20.5 million. 아주 살짝, 아주 살짝 차이가 있고요. 마찬가지로 이 친구도 오케이 달려가고 있는데, 이어서 그냥 바로 캔디를 보도록 할게요. 캔디. 오, 야, 캔디. 와, 야, 캔디가 포스가 있는데, 그치? 캔디는 23 million이에요. 야, 23 million. 일반 그 라그란데가 두 친구인 것 같은 그런 친구. 와. 그리고 대장 나오십니다. 대장 나오고 있어요. 와, 끝판왕 레인보우 특성 5개 친구가 나오는데요. 29 million이에요. 와, 9 million. 와, 뒤가 9네, 9. 아니, 너무 화려하잖아. 너무 화려하잖아. 와, 이거 아, 현실에서도 이 친구 갖고 싶다, 그치? 아니, 너무 멋있다. 와, 그라피우스 메두시 이렇게 순서대로 보니까 야, 완전 대박인데. 이어서 이번에는 라그란데 일반 특성 5개 받았을 때 원래는 10 million인데 200 million으로 와, 20배가 뛰어버렸네. 와, 20배 뛴 거 이거 실화냐? 와, 멋있는 건 또 엄청나게 멋있어요. 호호호. 라그란데 정도면은 골드여도 좀 차이가 날 수 있거든요. 라그란데 정도면은 2.5 million 차이 나네. 그래도 그치? 다른 이전 시크릿보다 골드였을 때 차이가 좀 있다. 202.5 million이고요. 오케이, 좋았고. 다이아몬드 라그랑데 요 친구로 확인을 해보면은 205 million이에요.
아, 그래, 차이가 좀 나긴 해. 그치? 2.5 million씩 차이가 나네. 이 정도면 그래도 큰 거거든요. 캔디 라그란데 나와주세요. 캔디 라그란데. 야, 특성 5개 묻었더니 230 million. 와, 확실한 차이가 있습니다. 그쵸? 드디어 널 보는구나. 특성 5개 레인보우 라그란데. 요 친구도 야, 290 million이야. 290 million. 이거 대박, 완전 초대박 아니야 이거? 그치? 와, 아니 이런 친구 있어야지 랭커가 될 수 있는데 지금은 아, 저 이제 랭킹은 꿈도 못 꾸기 때문에. 그리고 드디어 나옵니다. 와, 가라마의 마둥둥 일반 친구인데, 자, 요 친구가 특성 5개면 어떻게 돼? 거짓말하지 마. <laughs> 거짓말하지 마세요. 야, 이거 말이 돼? 1 billion, 1 billion이라고요? 아니 근데 타코는 왜 너 혼자 썼니? <laughs> 아, 왼쪽 친구는 지금 실망해가지고 지금 비 내리고 있잖아, 그치? 이거 지금 단위가 달라졌기 때문에 제가 볼 때 골드도 1B거든요? 아마 1B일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, 아, 맞네요. 큰 단위로 바뀌면서 차이가 안 나는 것처럼 보인다. 다이아몬드도 아마 1B일 것 같은데, 그치? 아마 캔디부터 달라질 것 같은데 맞네요. 와, 다이아몬드도 1B. 야, 잠깐만, 나 이거 실험하다가 전문가 돼버리네. <laughs> 뭔가 조금, 오, 야, 잘 맞춘다, 그치? 그렇지. 다이아몬드까지 딱 확인했고, 아마 캔디부터 좀 다를 듯. 캔디가 나옵니다. 캔디가 나와요. 야, 캔디는 무슨 소금이랑 꿀통이 아니라 진짜 딸기 시럽, 딸기 우유 같은 그런 느낌이다, 그치? 오, 캔디는 1.1 billion. 여러분들 0.1 billion 차이는 굉장히 큰 거죠, 그쵸? 자, 그렇기 때문에 오케이. 야, 캔디는 조금 더 늘었다. 마지막 대장을 보기에 앞서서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은 구독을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릴게요. 그럼 제가 또 힘을 내가지고 더 재밌는 컨텐츠 가지고 올 수 있거든요. 갑니다. 드디어 드디어 대장님을 뵙습니다. 예, 특성 5개 받은 가라마의 마둥둥 레인보우. 요 친구 얼마인지 봤더니 무려 1.4 billion이에요. 1.4 billion. 와, 대박. 아니 1.4 billion이면 돈을 얼마나 버는 거지? 돈이 얼마씩 늘어나는지 딱 보면은, 오, 이거 아, 5B. 야, 초당 5B씩 늘어나네. 와, 대박이다, 대박. 그치? 야, 이런 숫자는 지금 처음 보는데, 물론 꽃게 특성이 없어가지고 완전 가장 센 건 아니지만, 야, 그래도 이 정도면 인정이다, 그치? 아마 꽃게 특성이 있어도 크게 더 안 늘어날 거예요. 야, 1.4 billion. 야, 가장 센 그런 대장급. 오케이, brainrot을 봤고요. 아, 테스트 서버에서 지금 정식 서버로 다시 왔는데 꿈이었다. 다 없어졌다. <laughs> 특성 5개 받은 친구들 다 없어졌습니다. 예, 그건 테스트 서버니까 갖고 올 수 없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도 한번 재밌게 브레인롯 훔치기 실험들을 해봤는데요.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